김지연의 중독전쟁 오늘도 이어갑니다. 도박이 무엇이냐, 그리고 도박을 분류해 보았는데요. 합법 도박과 불법 도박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두둔. 자, 그러면 도박 중독이란 무엇일까요? 어느 정도 해야 중독인 걸까요? 본인이나 가족, 기타 대인관계에서 갈등을 겪거나 재정적, 사회적, 법적 문제가 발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이 도박 행위를 조절하거나 통제하는 게 불가능해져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발생한다. 자, 그러면은 그냥 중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즉, 좋지 않은 결과가 예상되는데도 끊지 못한다면은 중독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사실 처음에는요, beginner's luck이라는 게 발생합니다. 그냥 뭣도 모르고 딱 해봤는데 진짜 비기너, 시작하는 사람의 럭키함이 있거든요. 돈을 말 그대로 얻는 거죠. 돈만 얻나요? 도파민도 얻겠죠. 그러면은 나의 hippocampus 해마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보상받았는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리워드 시스템이 가동되는지 담아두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갈망하게 되죠. 그러나 점점 절망과 포기 단계로 들어서게 되면서 좋지 않은 결과가 계속해서 예상되고 눈앞에 보여지고 있고 더 이상 잃을 것이 없게 될 때까지 지속될 수 있는 게 도박에 중독되는 단계입니다. 예, 특히 도박 중독자들은 많은 자살 충동을 이제 겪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이미 정상적인 관계라든지 재정이 모두 파탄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사이버 도박 청소년의 12.7%가 도박 빚을 갚으려고요, 인터넷 불법 대출을 받거나 친구에게 고금리 대출을 받은 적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수치죠. 일단 온라인 도박을 시작하게 되면은요, 그 자체가 불법일 뿐만 아니라 성매매라든지 불법 대출이라든지 학교 폭력과 없던 도벽이 생기기도 합니다. 자, 60% 이상이 주변 친구들이 하는 것을 보고 나도 하게 됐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기타 SNS 광고라든지 불법 웹툰 사이트의 광고를 보고 도박을 알게 되었다, 접속하게 되었다 라고 얘기합니다. 특히 2020년 기준으로 봤을 때 대한민국의 불법 도박 이 시장 규모는 굉장히 큽니다. 100조를 훌쩍 넘어섰습니다. 사실 이거 굉장히 심각한 거거든요. 카지노가 생기면 불법 도박은 사라지겠지라고 기대를 했는데 선에서 합법이면 여기서도 하면 안 될 것 없잖아. 오히려 도박에 대해서 관대한 마음을 가지게 만든 게 부분적인 도박의 합법화, 즉 카지노 합법화가 아니냐라는 얘기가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청소년들은요, 스포츠 베팅이라든지 온라인 카지노라든지 또는 기타 사행성 게임, 사설 도박 사이트에 가서 한다든지 기타 사다리 게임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유형으로 불법 도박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온라인 도박을 끊기가 어렵니? 라고 물어보면은요, 가장 큰 이유가 너무너무 접근이 쉬워요 라고 대답합니다. 두둔. 자, 접근성이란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텔레비전 리모컨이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TV를 켜러 가서 버튼을 누르고 다시 소파에 앉으셔야 되겠죠. 그런데 리모컨이 소파에 딱 있게 되면은요, 소파에 앉음과 동시에 손이 리모컨으로 가기가 쉬워지는 겁니다. 즉, TV 켜는 것에 접근성이 쉬워지는 거죠. 리모컨이라고 하는 것은 접근성을 증가시킨 도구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아이들에게 스마트 기기가 증가하고 와이파이 너무 잘 터지는 나라죠. 그리고 각종 SNS에 불법 도박 사이트 안내 링크가 너무나 많이 뜨고 있습니다. 도박 사이트 접근이 너무 쉬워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가장 큰 도박 끊기 어려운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도박이 많은 손실과 좋지 않은 결과를 안겨주는데도 쉽게 끊지 못하는 것일까요? 다른 중독과는 달리 도박 중독은요, 단순한 보상회로의 가동으로만 진행되지는 않습니다. 도박 중독은요, 멈추는 순간 손실이 확정되기 때문에 인정할 수 없어서 계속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멈추지 않는 이상은 손해본 건 아니야. 더 해봐야 돼. 그런데 내가 지금 멈추면 손실을 봤다는 것은 확정되는 거잖아. 인정할 수 없어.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 내가 음란물 시청을 끊거나 게임 이용을 중단한다고 해서 확실하게 내가 크게 손실이 확정되는 건 없잖아요. 술을 끊는다고 해서, 니코틴을 끊는다고 해서 눈에 띄는 손실이 확정되진 않죠. 자, 도박 중독이 정말 끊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는 손실의 확정과 관련돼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면 손실의 확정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겠지만, 그게 정리가 되지 않는다면 손실의 확정은 도박 중독의 늪이 됩니다. 그래서 이 도박 중독이라고 하는 것은요, 다른 중독과 달리 굉장히 벗어나기 힘든 행위 중독의 하나입니다. 그러나 어찌 보면은요, 돈에 대한 사랑을 끊고 포기하는 순간에 가장 벗어나기 쉬운 게 도박 중독이기도 합니다. 천국 소망이 강화될수록 도박 중독에서 헤어나기가 쉬운 것이죠. 김지연의 중독전쟁, 다음 시간에도 이어갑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